안녕하십니까. 퍼펙뉴스의 아나운서 겜공입니다. 특보입니다. 30일 업데이트를 대비하여 ETV쇼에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PVP 관련 개편 소식이 큰 이슈인데요. 이 소식을 힐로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힐로 기자.
네, 힐로 기자입니다. 제2의 나라 대박비 시대는 9월 30일 이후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PVP 관련 개선된 점이 많은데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 유저들의 질타를 받았던 PK 설정이 완벽히 개선됩니다. 마물 공격의 항목에서 마물 우선, 플레이어 우선, 플레이어만 세 가지 항목이 추가되어 언제 어디서나 대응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PK buff 기능에서도 성향 점수에 따른 디버프가 추가됩니다. 악성향 4단계, 악성향 5단계가 추가되며 4단계에서는 공격력과 방어력 그리고 포션 회복량과 이동속도가 추가 감소됩니다. 5단계에서는 이보다 더 많이 감소됩니다. 대막비 시대의 막을 내리게 하는 가장 핵심적인 사항은 현상수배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구잡이 PK로 명성이 쌓이게 되면 지명수배에 올라가게 되고 이를 전 유저가 토벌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PK 유저들은 숨을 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과 PVP를 시작하게 되면 어디로든 이동이 불가합니다. 도시 이동, 이마젠 숲, 채널 변경 모든 부분에서 불가하며 반격을 안 할 경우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상 ETV쇼 현장에서 힐로 기자였습니다.
필드 보스 기여도 시스템도 완벽히 개선되는데요. 이를 퍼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퍼펙 기자.
현장에 나와 있는 퍼펙 기자입니다. 기여도 시스템이 변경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기여도가 높은 파티 순서대로 보상을 받았지만 앞으로는 파티 기여도 시스템이 변경되어 한 파티의 기여도 1위, 2위, 3위가 있다면 그 파티는 1위 보상, 그 외의 파티들은 기여도에 따라 2위부터 15위까지 파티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순위별로 보상은 다르지만 참여 보상을 포함하여 장신구 조각을 추가적으로 지급함으로써 유저로 하여금 장비 제작을 할 수 있도록 개편됩니다. 끝으로 필드보스가 너무 빨리 죽어 걱정하시는 유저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필드 보스 시간에 오염된 필드 보스가 등장합니다. 유저분들은 공지를 통해 이 보스를 잡을 수 있으며 일반 필드 보스를 잡을지 오염된 필드 보스를 잡을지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 기여도 시스템 기획 본사에서 퍼펙 기자였습니다.
30일에는 시스템 편의성이 개선되며 신규 이마젠이 추가됩니다. 이 소식을 와칸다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와칸다 기자.
네, 와칸다 기자입니다. 이번 편의성 개선은 그동안 유저들이 가장 불편해했던 가방 부분부터 개선됩니다. 과거에는 합쳐지지 않았던 개수의 아이템이 합쳐지며 순차적으로 정렬이 됩니다.
염색약 전용 창이 생겨 그동안 억지로 염색을 해야 했던 유저들의 고충이 해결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코스튬과 탈 것도 소개해 주시죠.
보도드리겠습니다. 신규 탈 것, 제피가 추가됩니다. 소드맨과 굉장히 잘 어울릴 것으로 추정되며 날개는 있지만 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이번 코스튬은 그동안 최악의 코스튬만 출시되었던 위치에게 꿀같은 소식입니다. 많은 유저들이 위치의 코스튬에 눈독을 들이고 있으며 디스 아저씨를 제외하곤 무난하다는 평가입니다.
끝으로 신규 추가되는 이마젠과 유저들의 반응을 보면서 겜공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신규 이마젠 천사씨를 소개합니다. 어둠 속성 이마젠으로 공격 방식은 원거리입니다. 공격형 이마젠 장착 수마다 피해량이 증가하며 극딜 세팅에 정말 필요한 이마젠이 될 것 같다는 전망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윤모형 얼굴이 좀 크긴 하는데 귀엽네요. 효짱은 녹방도 빛이 난다고.
갓 패치 대박이라고.
와, 얼굴 차이가 대단한데.
빛 윤모님 사랑해요.
빛 윤모 얼굴은 크지만 마음은 따뜻한 그 망해가는 제2 나라 빛으로 이런 날이 에요.
여기까지 유저들 인터뷰였습니다. 추가적으로 필드, 전투 난이도, 보상 드랍에 대한 밸런싱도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또한 지금까지 뽑기에 쓴 소환권 누적 횟수도 이번 30일에 이루어지니 꼭 접속하세요. 이상 나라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퍼펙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를 받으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